여러분, 세안제가 피부에 안 좋으니 물세안해야 한다고 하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요. 화장하는데 물세안하라니 제정신이니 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십, 삼십 년 전만 하더라도 과즙이 섞인 음료수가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 음료라고 해서 몸에 좋다는 말 듣고 드셨죠? 지금은 어떤가요? 여기에 들어가는 액상 과당이 건강에 치명적이라는 말을 들으시잖아요. 세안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피부가 청결해야 하고 그러려면 세안제 써야 한다고 여지껏 들어오셨죠? 근데 세안제는요, 노폐물을 제거하면서 동시에 피부를 튼튼하게 하는 각질간 지질도 같이 녹여 피부를 빨리 늙게 합니다. 예를 들면 파마한 당일날은 샴푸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만큼 피부나 모발에 세안제의 계면활성제가 피부나 모발을 흐물흐물하게 합니다. 오늘 내용은요, 사 주간 물세안을 실천한 결과를 보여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 세안제를 안 쓰고 화장 지우는 팁을 알려드립니다. 영국의 공신력 있는 신문인 데일리메일에서 세안제로만 삼십 년 얼굴을 닦은 에리카가 사 주간 물세안만 한 결과입니다. 일 주차, 이 주차입니다. 삼 주차고요. 지금 사진이 마지막 사 주차인데요. 일 주차와 사 주차를 비교해드립니다. 물세안을 계속할수록 피부 안색이 좋아진 것 느껴지시나요? 그동안 여러분은 화장품 회사의 마케팅에 당하신 겁니다. 당한 것이 아니라 쇠뇌당한 것인데요. 아직도 세안제 없이 어떻게 세안할 수 있느냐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한 가지 아셔야 할 것은 세안제의 독성 때문에 나이 들어가면서 주름이 많이 지고 탄력이 빨리 떨어진다는 겁니다. 저는 세안제를 팔고 있는 화장품 회사 대표입니다. 누구보다 세안제의 계면활성제가 안 좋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 화장하는 분들을 위한 팁입니다. 제 얼굴에 색조를 하겠습니다. 물로 빡빡 씻어도 안 씻기게 색조를 많이 했는데요. 해면 하나로 쓱 하고 닦으니 바로 지워집니다. 세안제를 이용해 뽀드득 세안하면은요, 손이나 손가락으로 마찰하면서 피부가 붉게 변하고 모공이 커지는데요. 해면은 피부 자극이나 마찰이 훨씬 줄어들어 피부를 민감하게 하거나 모공 커지지 않게 하면서 색조를 지워줍니다. 해면으로 색조를 다 지우면 토너로 정돈만 해도 되고요. 정 찝찝하시다면 계면활성제가 덜 들어간 세안제를 쓰시면 됩니다. 이러면 세안제의 총량을 줄일 수 있어 피부에 도움이 되거든요. 화장품 회사의 마케팅이란 세안을 하지 않았을 때 불안감을 주입시키면서 세안제 마케팅을 하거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질문 주시면 답변 잘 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세안제의 계면활성제가 안 좋은 점을 자세히 설명한 영상입니다. 참고하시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중 하나만이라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